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 란국지 중에서 이 엄청 지랄맞은 마법진, 정마법진 효과가 있길래 한번 이 너굴리라는 녀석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양반은 지금 이게 촬영이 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데 뭐 어찌됐든 그냥 무시하고 해보도록 하죠. 이거 위험한데? 왜냐면 지금 어둠이 안 묻혀있기 때문에 이 녀석들한테 일단 맞으면 상당히 아파가지고, 일단 다행히 일단 프리즘 미사일 같은 걸로 쓰네요. 저 일단은 잡혔어요. 예, 일단은 이거 얘, 이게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. 다행이네요. 일단 블랙홀. 근데 이게 죽겠는데? 어이야. 이 맵은 여러분 혹시 뭐, 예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이쪽으로 블랙홀 써라. 얘 죽었다. 개똥. 터졌는데? <laughs> 뭐 이런 개똥 같은 게 다 있을까요? 이거, 야, 이거는 여러분들 이 맵은 쥬그라가 필요할, 쥬그라던가 로젠실이 필요할 것 같네요. 어차피 탱커가 의미가 없네. 광역기를 계속 두들겨 맞으면 어차피 죽기 때문에 의미가 없네. 광역기를 두들겨 맞으면 그러네요, 그러네. 광역기를 두들겨 맞으면 어차피 사망을 하기 때문에 이게 참 이런 개똥 같은 여러분. 오, 잡았어. 멋져. 뭐야 이거 왜 갑자기 피가 뭐 다 찰 때도 있고 안 찰 때가 있냐? 석상일 때는 행동 종료 시 생명의 50%로 회복한다. 개똥이네요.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요? 아니 <laughs> 못 잡아 이거. <laughs> 미친. 이거 못 잡아 이거. 이거 이러면 이제 석상 풀리잖아. 이제 석상 풀리면 이걸 어떻게 잡아? 받는 피해가 마이너스 50%여서 잡히지도 않겠고. 또 이렇게 따지니까 또 레인폴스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고정 피해로 잡아. 아니 이거 뭐 이런 개새끼. 이게 말이 돼? 뭐 이딴 게 다 있어 맵이. 지지. 이거 아니면 그냥 불불로 해야겠네요. 불불. 불불로 해가지고 치료 반전으로 생명 50% 채우려고 할 때 힐 반전이 들어가게끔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파이어 펀치가 있으면 부활 금지가 걸릴 테니까 아마 괜찮겠죠? 아닌가? 이거 안 통하면 어떡하냐? 모르겠다. 일단 한번 가보죠. 잠깐만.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어 펀치의 힘을 보여줘 보도록 하죠. 이게 파이어 펀치가 아마 될 거예요. 필살기, 필살기. 아이, 깨말못 새끼. 이게 깨말못, 이거 한글 안 되네. 이게 깨말못 녀석아 파이어 펀치 부활금지가 있잖아. 좋아요. 이건가? 좋아요. 다이니 찌찌아이.
仰せのままに。
짧은데?
짧아. 이럴 수가. 짧다. 일단은 부활 금지가 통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.
戦場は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뭐야? 아! <laughs> 아레나에서 <laughs> 망했네요. 어째 망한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그냥 이럴 거라, 아, 모르겠네. 뭐 일단 그냥 해보죠.
次の作戦を実行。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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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시간 없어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
一気に行きますよ。
이끼니 이끼마스용. 야, 잠깐만. 야, 이 시간 없, 아, 야, 야, 이거 뭐야, 뭐야. 야, 이거 다 자동이야? 아, 오토 미쳤어. 오늘 오토가 잘하고 있습니다. 오토가 잘하고 있어요. 개새끼인데요? 진짜 내가 육두 문자가 나올 만한 그 초시공 조건인데요, 이게? 이렇게 부활하고, 아, 이게 부활 금지가 됐어야 됐네. 지금 이 상태에서 잡아야 되는데, 이 녀석이 이러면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50%가 있어가지고, 마이너스 50%가 있어서, 솔직히 단일 딜로도 일단 잡기가 힘들고, 단일 딜로 하고 불불 묻히고, 그 다음에 로젠실까지 이용해서 버텨야겠네요.
一気に行きますよ。
이게. 왜냐면 이게 걸려있는 상태면은 석상이 있잖아요, 석상. 그러면 천 종류하면 또 생명이 50%가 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피를 채워야 돼. 아, 아니, 아니. 그 불을 써야 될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불을 써야 되는 거는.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. 근데 우린 좀 망한 것 같아. 다음 턴에 과역기던가 아니면 단일기 연속으로 맞고 다 죽을 것 같거든요. 그냥 이게 어떤 조합이 최고 좋은 거지? 일단 쥬그라는 써야 되는 건가? 로젠실 말고 쥬그라 쓰고 쥬그라가 탱을 하면서 과역기 공격도 다 견뎌줘야 되는 건가? 쟤는 왜 제자리에서 저래요? 쟤 일단 죽었고요. 일단은 불불은 필수인 것 같아요. 불불 필수던가. 아우. 불불, 아우, 내 레인포스, 내 레인포스 안 죽었다. 불불이랑, 불불 아니면은 그 리스틸은 일단 꼭 필요할 것 같네요. 리스틸. 잡아라. 잡힐 것 같아요, 저거. 저 피 50% 그거 안 됐잖아. 이제 여기서 아무도 안 죽으면 일단은 가능성이 있어. 노화, 좋아요. 해냈어. 우리가 해냈어.
次の 作戦を実行します。
우리가 해냈어. 하지메요.
次の作戦を実行します。
일단은, 야, 너 근데 죽진 않겠지? 설마 죽겠습니까? 얘 뭐라고 했냐? 화화가 답이야? 그런 것 같기도. 죽으라도 필요할 것 같은데?
次の作戦を実行します。
탱이 광역하고 단일 맞아줄 탱. 일단은 힐을 합시다.
畳みかけます。
근데 이게 지금 플로렌티아가 너무, 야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야야야야, 이거 잡아야 돼. 이거 안 잡으면 플로렌티아 죽어. 플로렌티아 죽어. 안 잡으면 플로렌티아 죽어. 코코니. 오! 일단 고댐. 하지메요.
야, 이거 못 잡으면은 얘가 다음 턴에 광역기 쓰면 플로렌티아 죽을 것 같거든요? 야, 플로렌티아 피가, 야, 피가 아슬해. 무조건 잡아야 해. 킹자리야. 아니, 막, 아니, 개똥캐. 아니, 아, 이게 단위로 못 잡는다니까, 이게? 야, 이거 개똥이네, 이게.
畳みかけます。
야, 아니, 그럴 거면, 야, 그럴 거면 플로렌티아를, 니 플로렌티아를, 아니, 아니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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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좋아. 야, 이거, 불불은 필수인 것 같네요. 아씨, 아니, 내가 왜 얘한테 존댓말을 하고 있어? 불불은 필수. 그러니까 장미를 안 들었네. 어떻게 될까요? 일단은, 메테오 맞고, 플로렌티아 사라졌고요. 좋아요. 죽을 수 있을까요? 아, 일단은 클로테르도 죽었고, 가고일이 아마 플로렌티아 잡을 테고, 이제 이 레인폴스가 다 잡겠는데? 왜냐면 이 레인폴스가 이제, 아, 얘 왜, 아, 맞습니다. 여러분, 컴퓨터 원리는 한 명만 남으면은 광역기 씁니다. 근데 침묵 걸리면 안 되는데? 침묵만 안 걸리면 제가, 야, 근데 어려운 만큼 원정 포인트 진짜 많이 주는데요? 별로 못 잡았는데 포인트는 엄청 많이 준다. 레벨업 그 포인트가. 여러분 참 개같은 조건이네요. 어렵네요. 그냥 패스, <laughs> 패스. 여기 조심하세요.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.